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팬애방송입니다. 결과는 미리 알고 있었지만 팬앤스타에 대한 기사가 오늘 보도가 됐습니다. 전유진 팬앤스타 트로트 여자 랭킹에서 십삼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했다. 이렇게 여자 랭킹 일 위를 달성해서 그 서포트로 기사가 이제 보도가 됐습니다. 항상 이제 실리는 사진이지만 트로트 여자 전유진 십삼 주 일 위, 이런 사진과 함께 기사가 이제 보도가 됐습니다. 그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면 가수 전유진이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트로트 여자 랭킹에서 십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 지난 이십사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오월 네 번째 주 트로트 여자 랭킹 투표에서 삼십만 천팔백삼십이 표를 얻어 일 위에 올랐다. 이 위는 강혜영 가수, 삼 위는 홍자 가수입니다. 이 내용은 매번 실리는 내용인데 오 주 연속 일 위의 내용이랑 십 주 연속 이제 일 위의 내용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팬앤스타에서 십삼 주 연속으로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데 이 팬앤스타에서도 압도적으로 지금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번 주에도 이 위와의 격차가 이십사만 칠천오십오 표예요. 이렇게 이 위와의 엄청난 격차로 일 위를 달성하고 있고, 이 팬앤스타 같은 경우는 출석이랑 팬들의 열정으로 일 위를 달성할 수 있는 앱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전유진 가수가 일 위를 달성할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기사 내용을 추가로 보시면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공식 문자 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인사를 쏟아냈다. 지안 와이 서울은 전유진 가수님의 노래로 행복의 꽃을 피우고 일상과 영혼이 즐겁습니다. 전유진 가수님은 행복 전도사 텐텐 파이팅이라고 전했다. 감자천사 성난 감자는 반복해서 듣고 싶은 마력의 음색, 겸손하고 배려심 많은 심성, 화려하지 않으면서 고고해 보이며 외모는 신이 내려진 보물입니다. 라고 응원했다. 이렇게 팬들 이제 축하 인사도 같이 이제 기사가 됐는데, 특히 지안와이 서울님은 이 축하 인사 멘트를 잘 쓰시는 팬인 것 같아요. 현재 명예의전당 입성으로 특전 영상이 상영되고 있는데 그 상영 영상 중 한 화면도 지안와이 서울님이 이 작성한 글로 화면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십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해서 명예의전당 입성을 해서 그 특전 상영이 어제인 오월 삼십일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어제 이 내용은 영상으로 다뤘지만 그 특전 상영이 되는 그 화면을 보면 이 세 가지 화면이 주 화면인데, 유진 가수님의 마음을 치유하는 노래에 감동과 위안을 받고 있는 팬으로서 항상 응원합니다. 이 화면 자체가 지안 와이 서울님이 작성한 건데, 이 지안 와이 서울이라는 팬분은 축하 인사말을 잘 쓰시는 팬이신 것 같습니다. 어제부터 이 특전 영상이 합정역 육 호선, 지하철 이 호선 사십이 개역, 홍대역 멀티비전에 영상들이 상영되고 있으니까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현장에서 전유진 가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십삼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했는데 향후에 이제 이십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해서 기부 특전도 받고 삼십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해서 트로피까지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